할렐루야. 오늘 또 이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기도회 시작할 텐데요. 찬송가 325장, 325장, 우리 옛날 찬송가는 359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325장, 옛날 찬송가는 359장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들에게 귀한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찬양한 것처럼 주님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고 또 주님의 그 손에만 붙들려서 다른 길로 가지 않고 말씀의 길로, 언약의 길로, 또 주님 인도하시는 그 길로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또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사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23장 우리 한 번 더 볼 텐데요. 우리 열왕기하 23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23장 15절에서 우리 열왕기하 23장 15절에서 우리 23절까지 말씀, 23절까지 말씀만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 23장 15절에서 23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이 말씀 가지고 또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앞에 22장부터 이어지는 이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진행됐는가, 그것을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23장의 말씀입니다. 요시야 왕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성전을, 그동안 방치됐던 성전을 수리하던 와중에 하나님의 감추어졌던 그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발견하고 서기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떻게 했는가? 그가 옷을 찢는 그런 통렬한 회개가 그의 말씀의 들음에 대한 반응으로 나오게 되었다 말씀드렸어요. 그 말씀에 대한 그 순종, 그 행함으로 온 유다의 종교개혁을 준비하고 또 실시하는 모습이 이 앞부분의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의 진정한 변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진정한 개혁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 결국 말씀에서만 우리가 변화되고 개혁될 수 있는 그 동력을 찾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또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져야 하고, 또 그 회개에 대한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 순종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이 앞에 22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3장에 들어와서 유다 왕국의 이 종교개혁을 위한 모든 그런 제반 사항들이 다 준비되었습니다. 성전 안팎을 둘러싸고 있던 모든 우상숭배 그 제단, 신상들, 이것도 완전히 싹 제거가 돼요. 그러니까 모든 완벽하게 모든 것이 다 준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가 얼마나 완벽하게 됐는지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도 아주 완벽에 가까운 그런 극찬을 이 요시야가 받게 됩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모든 것이 다 완벽해 보여요. 나무랄 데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반쪽짜리로 끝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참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22장, 23장 여기만 봐서는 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이 요시야로부터 시작해서 대제사장인 힐기야 모든 백성들이 다 들떠서 이 개혁에 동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아주 뜻밖의 상황에 부딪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앞부분 읽었는데 뒤에 26절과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종교개혁을 잘 진행하고 또 백성들도 들떠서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진노, 유다를 향한 진노를 거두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아니, 모든 것이 다 준비된 것 같은데, 그래서 잘 종교개혁이 진행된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그러면 유다를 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사실 오늘 말씀만 보면은 그것을 진짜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 어떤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었던 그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예레미야 말씀을 같이 봐야 돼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요시야 왕 시대에 활동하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7장, 오늘 혹시 여러분 시간 내셔서 꼭 예레미야 7장 말씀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레미야 7장 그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모든 우상 숭배 현장이 제거되고 그리고 그 개혁이 이루어지고 그동안 아무도 찾지 않았던 방치됐던 그 성전이 깨끗하게 수리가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흥분하고 들떠 있었어요. 이제 우리가 우리 선조들이 드렸던 그 예배를 성전에서 제대로 드릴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들뜬 마음을 가지고 성전으로 예배하러 나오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세요. 그것이 예레미야 7장 2절 그 이하의 말씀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니까 예배하러 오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아니 지금 예배하러 나오는 백성들에게 이곳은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그 거짓말을 믿지 말아라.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가? 그 뒤에 예레미야 7장 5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이 무익한 거짓말이 무엇인가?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에 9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인가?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성과는 다 이뤘습니다. 개혁을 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전반적인 제반 사항들은 다 마련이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진정으로 그 개혁이 백성들의 삶에까지 이르지 못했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들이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긴 하지만 그것이 형식적이었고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은 변하지 않고 여전히 탐욕과 거짓으로 가득 찬 그 모습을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진정한 개혁은 어떤 환경이 바뀌고 어떤 나의 주변이 바뀌고 그게 아니라 내 자신의 내 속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그런 온전한 회개, 그리고 통회와 참회, 이것이 일어나지 않고서는 우리 삶의 진정한 개혁과 회복은 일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온전히 회복되기 위해서는 뭐냐? 진정한 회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그 첫 번째 선포가 무엇이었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기서 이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의 그 본래 뜻은 뭐냐? 너희의 생각, 감정, 그리고 너희의 뜻, 이것을 완전히 마음, 이거를 완전히 돌이키라 라는 거예요. 너희의 생각과 의지와 마음과 뜻, 이 모든 것들을 전인격적인 너를 완전히 세상적인 것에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온전한 회복과 개혁과 부흥이 일어나는 길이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주님이 내 삶을 움직이게 하는 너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 결국 우리의 삶의 진정한 회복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 오늘 우리가 23장의 말씀을 전부 읽지는 않았지만 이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이 백성들의 삶의 자리까지 이어지지 못했기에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삶은 바뀌진 않는데 말은 많아지고 종교의 형식과 허울만 계속해서 쌓여가는 그 모습, 그것을 지금 지적하고 계십니다. 한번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깊이 자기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가 듣기는 하는데 그 들은 말씀이 내 삶의 중심에 와닿아 그 속에서 진정한 회개와 그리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모습으로까지 내가 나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이 정말 날선 검이 되어서 나의 죄악된 심령을 온전히 뚫고 그리고 나를 온전히 개혁하고 변화하는 그것이 말씀과 회개로부터 시작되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것을 통해 온전한 삶의 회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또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말씀이 아버지 내 심령을 쪼개고 아버지 그 속에 온전히 내 저 깊은 심령에서부터 나오는 그 회개를 통하여 옷을 찢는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심에도 아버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변화로까지 또한 우리들의 그 마음과 뜻의 그 변화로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저 깊은 곳까지 온전히 뿌리내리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말씀에 내 삶을 비춰보며 온전한 회개의 자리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들 한 심령 한 심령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부어주신 그 회개의 영을 통하여 내 속에 있는 모든 그 죄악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고백되어지고 주님 흘리신 보혈의 피로 씻김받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에 이런 놀라운 회개 운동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에 이런 말씀의 운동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리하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들의 모임으로 우리 교회가 자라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과 같은 그 말씀이 선포되는 아버지 그 일에 쓰임받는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아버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한 번 한 번 찾아가시고 주님 힘주시고 용기 주셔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성령과 말씀으로 붙들고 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한 분 한 분 찾아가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용기 주셔서 아버지 오늘도 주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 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는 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시는 손길을 맛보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주님의 그 함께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그 처소에 아버지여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맛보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